비는 언제 그칠지도 모르겠고 장마가 지겹게 길어집니다. 이런 날은 술 한잔 하는 게 딱이겠지요.
언니 맛있네, 나도 맛있네.
<laughs> 오늘 같은 날은 이런 날은 커피 한 잔이 진짜 좋아.
응.
비 오는 날.
응? 여기 올라오지.
와이라니.
아, 땀만 나갔다.
공기 아깝다.
탕수육 만들고 있습니다.
응.
아니.
이거는 여기다
비 오는 날 빗소리가 여기서도 납니다. 오, 잘 튀겨집니다.
이거는 어떻게 하시려고요?
응?
이거요.
어떤 거? 아, 그거 놔둬 여기다 튀길게요. 안 돼. 응, 튀기지. 온도가 괜찮았어.
몽돌아, 돈가스 냄새가 났어? 응? 몽돌아, 돈가스 냄새가 났나?
그거 씻어야 돼요.
네, 내가 여기서 씻을게요.
여기 요것도 씻어야 돼요.
어, 어. 여기서 내가 씻을게요.
요거 벌- 요거는 이제 어디 버려야 되죠?
예?
이거 곰돌이 줄 수도 없잖아요, 이거.
뭐? 뭐요? 아, 그거는 따로 다시 얇게.
불이 들어와야 돼.
전분가루와 각종 야채를 넣고 소
진간장 넣고 설탕 넣고 소금 넣고 식초 넣고.
해서 소스를 만들 겁니다.
음. 면이 적어가면은 제일로 노란 색깔 식초를 좀 부으세요. 제일로 노란 색깔 식초. 아까 플러스
막걸리 식초
좀 뭐 소주 컵으로 한 한 컵 되게.
못한다.
요걸로 한 컵이요?
어, 되게 그냥 대충 양으로 부어봐. 남으면 어?
노란 거야. 노란 거.
제일로 노란 거.
제일 노란 거야.
어, 또 제일로 흑한 거 해.
자, 집에서 수확한 토마토와 마늘과 고추, 양파가 들어갔습니다.
나중에 다 넣으면 되지.
또 가지도 들어가고요.
식초 넣고 전분 넣으면 돼. 끓이다가 그냥 좀 더 넣어줘.
매워?
어, 매콤해.
음, 매콤해야 맛있지. 전분가루를 넣고
응. 그리고 식초 넣고 그러면 되지 뭐.
음, 식초가 들어갑니다. 새콤달콤한 탕수육 소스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. 얼마나 맛있을는지. 쫄아들어야지.
응?
다 된 거야?
끓이면 돼요. 끓이면 돼.
응.
가위좀 다 넣어.
블루베리도 넣고요.
소금 조금 넣어줘서 싱거워.
참외도 였어 좋을 걸 그래.
응? 참외?
참외를 하나 따다 해야 돼.
참외는,
안 되나?
참외는 좀 그렇죠.
응.
사장님, 됐어요?
어, 어, 응.
됐어요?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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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 나보자, 나보자, 나보자.
이거 저을까요?
음. 다 됐습니다.
그 사이에 탕수육도 두 번째
보이죠?
이게 뭐 있어,
두 번 튀김이 시작되었습니다. 아주 잘 익어갑니다. 짠, 짠, 짠.
이건 못 가게. 형님 오라고요. 응?
자, 맛있는 탕수육이 만들어졌습니다.
형님! 탕수육 다 만들었어. 구워 갖고 먹어야 맛있지.
다 안 드시면 어떻게 하려고?
이거?
응.
좀 덜고, 덜고, 덜고 좀 더.
뭘 덜어 그럼 저따 덜어 내놓으면 되지.
음, 아이, 그, 그래.
먹고 더 먹으면 되지. 여기다 또 접시 묻히네.
혹시 또 묻히지 마.
또 다른 사람 오시, 오시 전화.
어.
언제 금세 돼.
자,
근데 얼음물을 안 해놓으니까 바삭하지를 않아.
이거?
음,
응.
음.
그래도 이 비 오는 날
얼음물 해야 이게 바삭하거든요.
아이.
이런 호사가 어디 있나? 또 맛있게 먹겠습니다.
음.
한잔 하시고요.
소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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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스가 좀 맛있게 보인다.
맛있. 맛있. 아니, 젓가락, 젓가락, 젓가락 줄게.
잘 먹겠습니다.
나도 한 잔, 너도 한 잔 먹어봅시다.
네, 감사합니다.